여러분, 저한테도 드디어 꿀랭이가 생겼어요. 저 드디어 주헌이를 닮은 꿀랭이를 구하게 되었답니다. 오늘 배송을 받게 되어서 꿀랭이를 저희 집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어볼게요. 이렇게 딱딱해. 이 털 왜 이렇게 딱딱하지? 얘를 이렇게 펼쳐. 이렇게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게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? 진짜 이거를 이렇게 귀도 이렇게 펼쳐줘야 되고. 아 진짜, 아 이거 좀 미안하다. 꿀랭아 미안하다. 너의 귀여움을 위해서 어쩔 수 없어. 좀 앞통수 미안. 너가 너무 귀여워서 그래. 좀 우리 스트레칭하는 누구를 닮았고 심폐소생술도 이렇게. 이렇게. 정말. 아 진짜. 아 진짜. 야, 너 진짜 씨. 야, 이 꿀랭 너 씨. 누구 닮은 건지 진짜 이씨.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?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이렇게 마사지를 해줘야 된대요. 제가 괴롭히는 거 아니고요. 마사지 해주는 중이거든요. 아우 이 뒤통수 봐 진짜. 아우 이 뒤통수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 진짜. 아우 이 궁뎅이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 진짜. 우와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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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경락을, 정신 경락을 귀도 이렇게 혈액순환이 잘 되게 주물러주고. 뭔가 <laughs> 좀 지쳤다 얘가. 여기도 이렇게 뭐 꺼내줘야 되는 것 같던데, 아니 우리 애가 왜 이렇게 여기만 이렇죠? 이렇게 이거 이렇게 내려줘야 되는 건가? 아 부들부들해 진짜. 아 진짜 이렇게 하면 약간 쨍해지고 이렇게 하면 <laughs> 야, 야. 아 진짜 이 꿀은 진짜 니는 앞으로 나랑 같이 다닐 줄 알아 진짜. 씨. 아 이 뒤통수 진짜 여기 보세요. 볼롱, 꼬리 볼롱, 볼롱 보조개. 누굴 닮은 건지 진짜 아주 그냥 넌 진짜, 너 진짜. 제가 꿀랭이 옷을 샀거든요. 근데 꿀랭이보다 더 늦게 오네요. 그래서 이 영상 이후에 옷 입히는 영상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얼마나 더 귀여울지 기대가 됩니다. 아 진짜 이 귀랑 어쩔 거야 진짜. 아 진짜 어이씨 진짜 너무 귀여워 진짜로. 으 진짜 맨날 괴롭히고 싶어. 제가 아, 꿀랭이를 3차 때 샀는데 4차 때 또 구매할까 싶은 거예요. 아, 너무 귀여워서 한 마리 더 갖고 싶고 하나는 소장용으로 집에 이렇게 두고 싶고 하나는 데리고 다니고 싶고. 근데 아니야, 한 마리만 이렇게 잘 키워야겠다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잘 참고 한 마리만 모셨고 이 친구가 저희 집에 오게 되었습니다. 너는 아주 나한테 진짜 너는 아주 그냥 제대로 걸렸어. 너 아주 그냥 끝장이야. 오케이? 진짜 이 꿀랭 니 진짜 적당히 귀여워라. 네. 밤에 저 자기 전까지 이렇게 무슨 슬라임 만지는 마냥 이렇게 만지고 잘 거예요. 이렇게 끄쭈끄쭈끄쭈 쭈끄쭈끄쭈 그만해라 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. 아우 진짜 귀여워. 그렇다면 일단 오늘의 꿀랭이의 만남은 여기까지. 안녕. 짜잔. 여러분, 드디어 제가 시킨 꿀랭이 옷들이 다 모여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저희 꿀랭이는 잘 지냈고요. 저랑 항상 함께 자고 일어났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좀 꾸질해 보이네요. 이제 한번 옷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얼마나 귀여울지. 제가 트위터에서 사거나 아니면 주문을 했어요. 이건 겨울 한정 붕어빵 모자입니다. 근데 꿀랭이 머리가 커서 맞을지 모르겠네요. 아씨, 안 들어갈 것 같은데? <laughs> 들어갈 것 같은데? 꿀랭아 힘을 내. 아니 모자야 힘을 내. 꿀랭이 귀 잘리는 거 아니? 진짜 너무 귀여워. 안 썼는데도 귀여워. 뭔가 뜯어지는 소리가 났는데? <laughs> 여러분, 꿀랭이 머리가 너무 커요. 힘을 내봐. 됐다. <laughs> 여러분, 모자가 작다. 모자가 작다. 아, 너무 귀여워. 그쵸? 좀 살이 삐져나왔는데 되게 귀여운 꿀랭입니다. 이렇게 하나 장만을 했고요. 좀 깝깝할 것 같으니까 벗겨줄게요. 다음, 너무 귀엽다. 그리고 이것도 트위터에서 샀어요. 이 귀여운 꼬리. 그리고 이거는 체리보이 아니겠습니까? 한번 입혀볼게요. 이것 <laughs> 아니 잠깐만, 이건 진짜 작은데? 어? 이게 아닌데? 어? 잠깐만. 아, 이건 다시 팔아야겠다. 아. <laughs> 살려줘! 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아. 안 되겠죠, 이건? 다시 벗겨야겠다. 나한테 맞는 것만 입혀주란 말이야. 이제 꿀랭이 맞춤 옷을 그럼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꿀랭이를 위해서 옷을 맞췄거든요. 한번 입혀볼게요. 먼저 파랑나비님의 옷입니다. 꿀랭 데모님이 추천해주셔서 여기서 주문을 해봤어요. 일단 귀여운 이 뭐냐 번거지를 사봤고요.
그리고 이건 빨간색 가방. 이건 꿀단지 가방. 너무 귀엽죠? 이거 봐. 진짜 와. 그리고 이거는 꿀랭이 옷입니다. 우리 주헌찌가 너무너무 귀여운 멜빵 입은 게 기억이 나가지고 사봤어요. 이제 이거 옷 먼저 입혀볼게요. <laughs> 이거 위에 top 아니고 티셔츠예요. 입혀볼게요. 이거 어떻게 입히는 거지? 이렇게 입히는 건가? 이게 맞나? 일단 입혀볼게요. 이게 아마 꿀랭이 사이즈이기 때문에 맞기는 할 거예요. 잠깐만. 좀 옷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다, 꿀랭아. 우리 꿀랭이 팔이 어디 있니? 아, 이게 맞나? 아, 뭐지? 팔이 없어졌다. 꿀랭이 팔 힘내. 이렇게 힘겹게 입혀봤고 좀 작네요. 다음 이 멜빵. <laughs> 아, 너무 힘겨울 것 같은데 어떻게 입히는 거지? 이걸 어떻게 입히는 거지? 일단 입혀볼게요. 여러분, 겨우 꿀랭이 옷을 입혔어요. <laughs> 팔이랑 다리가 보이질 않아요. 만약에 이거 입히려면 안에 티셔츠를 벗겨야 할 것 같아. 이거 봐요. 너무 귀엽죠? 어, 섰어. <laughs> 그리고 가방을 한번 내줄게요. 짜잔! 너무 귀엽잖아. 에이씨, 진짜 주한 가방 맸고 모자를 씌워볼게요. 소라게. 좀 모자가 좀 작다, 꿀랭아. 누나 저기. 원래 앞에 그 시야 안 보이는 게 간지니까. 이렇게. 귀여운걸. 짠! 이렇게 모자도 씌워줬고요. 저기 앞이 안 보인다. 이게 빨간 가방인데 제가 원래는 주문을 검정 가방으로 시켰었는데 빨간 가방이 온 거예요. 그래서 말씀드렸더니 그냥 여기 검정 가방도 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그래서 꿀랭이는 가방이 두 개가 되었어요. 이것도 한번 매볼게요. 이렇게 해서 매는 방법도 몰라. 이렇게 귀엽죠? 이것도 검정 가방. 짜잔. 이제는 또 힘겹게 옷을 벗겨야 될 것 같아. 벗기는 거 쉽지? 슉. 아, 시원하다. 이거는 아이니트에서 주문한 건데요. 모자 2개, 그리고 케이프 주문했습니다. 케이프 먼저 둘러봐 줄게요.
이것도 둘레를 맞게 한 거라서 딱 맞네요, 완전. 이렇게 해서 귀여워. 제가 색깔을 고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검은색은 너무 또 칙칙해 보일 수 있으니까 핑크로 포인트를 줘서 해봤습니다. 꿀랭이 옷 사는데도 돈이 얼마나 드는지 진짜. 헉, 귀엽죠? 케이프 뒷모습. 짜잔, 에이 귀여워. 이렇게 해줬고, 그럼 이제 모자를 한번 씌워볼게요. 이렇게 모자를 두 개 했는데 하나는 베레모거든요. 씌워볼게요. 맞으려나? 맞겠지? 이거 주헌이 형아 <laughs> 주헌이 형 따라서 만든 베레모인데 좀 작다. 귀여워. 어떡해, 너무 귀여워. 제가 생각한 그 베레모의 느낌이 아니긴 한데 당장 군대 보내야 될 것 같은 우리 아들 같아. 이 꿀랭아 너무 귀엽다. 이렇게 베레모 씌워줬고 귀여워. 야하 야하. 다음으로는 저희 형아의 비니를 닮은 비니를 제가 주문했어요. 이게 주헌이 최애 비니인 것 같은데 자주 쓰더라고요. 그래서 비슷하게 한번 제작을 해봤습니다. 씌워볼게요. 너무 귀여워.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. 이주헌, 이주헌이다. 그 사진을 보내드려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달라고 요청을 했었거든요. 그랬더니 너무 찰떡으로 만들어주셨네요. 하, 진짜 이거에다가 꿀단지 가방 한번 매볼까? 이 케이프에다가 완벽해, 완벽히 꿀랭이에요. 이렇게 해서 꿀랭이와 여행을 한번 가볼게요. 너무 귀엽다. 뜨셔, 뜨셔. 꿀랭이 뜨시니? 이렇게 잘 만들어주신 선생님들 너무 감사합니다. 마음에 들어요. 에이 귀여워. 이렇게 비니까지 쓴 꿀랭이. 제가 인형에 돈을 왜 이렇게 많이 썼는지는 모르겠지만 귀여우니까 됐죠. 그쵸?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안녕.